여호와 성령님께서 나를 저주하는 사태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나를 저주하는 모든 악한 사람들을 소멸하여 주시옵소서. 응답과 힘을 주시옵소서. 소멸하는 주사와 시간과 여호와 소멸 전략전술을 알려주시옵소서. 여호와 무소부지, 여호와 무소부재, 여호와 무소부능을 닮으면서 얻으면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무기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와 영적 무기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적과 영적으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사람들이 1초도 더 오래 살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멸할 수 있는 심판받은 사람들과 모든 악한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1초도 더 오래 살지 못하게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응답을 주시옵소서. 응답을 얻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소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여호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